안녕하세요. 일동후디스 이마트 성수점 담당자 한희경입니다. 일동후디스 그릭 요거트는 고농축, 고단백, 고칼슘입니다. 그리고 2배 이상의 단백질과 고칼슘, 또 허용된 식품 첨가물 0%에다가 또 물처럼 흐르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위와 장뿐만 아니라 면역력, 일주일만 드시면 숙변 및 면역력까지 생기는 고농축 요거트입니다. 예, 일동후디스 전 제품은 로하스 인증 제품으로서 어린이를 비롯해 온 가족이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프리미엄급 모든 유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그릭 요거트 제품 많습니다. 그런데 저희 일동후디스 그릭 요거트는 허용된 식품 첨가물 0%로서 단백질 2배 고칼슘, 허용된 식품 첨가물 0%라고 쓸 수 있는 제품은 저희 일동후디스 그릭 요거트 제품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도 성분 분석을 자세히 보셔가지고 많은 선택을 하시고 많이 건강해지세요.